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악하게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흠도 점도 없이 하나님의 그 형상, 그 모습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지요. 그런데 인간의 어떤 그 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죄가 우리 삶을 악하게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죄의 타락함으로 그 악이 어디에 세상에 충만함으로 하나님은 홍수로 심판하여 생명 있는 모든 것은 다 멸하기로 하셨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 그 죄의 어둠 속에서도 그 고난 속에서도 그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그 의인 노아에게 세상에 대한 심판 계획을 가르쳐주고 말씀하면서 그와 그의 가족의 심판 후에 이 세상을, 새로운 세상을 정말로 이루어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 어때요? 순종하고 홍수의 그 심판으로부터 그와 그 가족들이 그 생명을 구원하게 되는데, 이는 오늘 만세, 오늘 우리에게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 축복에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순종은 모든 축복의 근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함으로 그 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래요? 노아에게 그러죠. 너는 그러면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방주, 너희를 정말로 가족과 또한 많은 그 생명 한 쌍씩 구원하기 위해서 방주를 지으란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 안에 방주를 만들 때 그 안에 간을 막고 그랬었습니다. 간을 막으라는 거예요. 칸, 칸을 막으라는 겁니다. 왜? 사람 들어갈 곳, 짐승 들어갈 곳, 너희다 거기가 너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잠잘 곳, 예, 먹고 마실 곳을 구별해서 칸칸이 만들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뭐래요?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 그랬었습니다. 너희가 그 안에 들어가려면 칸을 막아야만이, 짐승은 짐승의 잘 곳, 너희는 너희가 잘 곳을 만들어야만이 그 안에서 며칠 동안 오랫동안 홍수가 나서 그것이 끝날 동안은 너희가 살아갈 것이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면서 너희가 그 방주를 만들되 안과 밖에는 반드시 역청을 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 홍수로 심판할 때에 그 비가 쏟아지면은 그 홍수 위에 배가 뜨게 되면은 그 나무로 만든 방주가 배가 썩지 않도록 오랫동안 보관되도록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역청을 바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 방주를 만들라고 하는 이 방주는 두 가지 점에서 우리가 신약 교회를 예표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가지의 오늘날 우리 교회에 대해서 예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주와 교회는 기원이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방주는 하나님께서 의해서 설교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설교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방주를 짓도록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 어때요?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게 오늘날 신약의 교회가 똑같은 겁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방주의 기능이 교회의 기능과 똑같습니다. 음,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의인인 노아가 그의 가족들을 생명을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 홍수를 통해서 그 짐승들까지 구원했죠. 오늘날 우리 신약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또 의로운 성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시대 노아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백이십 년 동안을 열심히 다해서 방주를 짓고 완성된 그 이후에는 그의 가족이 그 노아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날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이 시대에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퉁이 돌로 하여 통해서 모든 성도들이 연합하여 마지막 이 시대의 그 불의 심판을 견딜 수 있도록 견고하게 교회를 지어가야만이, 또 그 안에 들어가야만이, 머물러야만이 우리는 반드시 그 심판 때 구원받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은, 머물지 않으면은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는 불가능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교회 안에 머물지 않으면은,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 그럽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이 교회는 하나님께 설계하셨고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막론하고 이 교회 안에 들어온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기신다는 겁니다. 붙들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이 교회 밖에서는 구원이 없다고 하신 말씀이죠. 반드시 교회 안에서 우리 구원은 반석이신 예수 안에서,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 방주의 그 안팎에 역청을 치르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오랫동안 물에 잠기기 때문에 거기에 부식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그 안팎으로 역청을 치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대충대충 이 방주를 설계한 것이 아닙니다. 대충대충 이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설계하셨고 철저하게 안전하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방주를 만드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방주가 예표한 교회 역시 영적의 그 역청에 의해서 안팎에 치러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즉 하나님의 심판과 죄와 그 사망의 그 모든 그 아픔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거기서 우리가 보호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적인 역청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과연 그러면 우리 영적인 그 역청은 과연 무엇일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들은 죄를 속하여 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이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게 우리에게 가장 정말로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는 피의 우리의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삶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보혈로 다 뿌리고 바르고 덮을 때에 우리는 거기서 보호 안 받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이하 구 절 이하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그의 피로 인하여 그 아들의 죽음으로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말씀했습니다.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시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 하면 우리가 기억나잖아요. 생각나시죠? 애굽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어때요? 이끌어낸 그 사건. 이 사건은 대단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 문지방에 바름으로 내가 그 밤에 그 피를 보고 죽음에서 넘어가리라 그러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 문지방에 칠함으로 말미암아 바름으로 말미암아 그날 밤에 그 재앙에서 보호받고 구원받아 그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의 보혈이 교회를 감싸고 있는 한 교회는 안전하게 보호받고 세상 마지막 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영원한 구원에 들어갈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랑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예수 피가 없으면 저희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생명도 불가능합니다. 우리 구원도 불가능해요. 우리 거룩함도 불가능합니다. 우리 죄사함도 불가능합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우리는 구원과 보호함과 우리의 모든 은혜와 은총 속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해 봅니다. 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장이 삼십 규빗, 삼백 규빗, 광이 오십 규빗, 고가 삼십 규빗이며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층으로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 방주의 문은 하나입니다. 예, 한 문이에요. 방주의 문은 오직 하나입니다. 노아와 그 가족 및 혈육 있는 생물이 바로 이 하나의 그 문을 통해서 방주로 들어가고 그 홍수로부터 생명을 보존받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문으로, 하나인 그 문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멘.
예, 다른 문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결국 영적으로 볼 때에 사람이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오직 하나뿐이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큰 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문이 아니라, 아름다운 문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오직 한 문이다 그랬었습니다.
아멘.
과연 그 하나의 그 문이 과연 어떤 문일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모든 죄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다른 어떤 분도 우리에게 주시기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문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말씀에 내가 문이니 그랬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예, 의인이든지 죄인이든지 그 예수의 문만 들어가면은 구원을 얻는다 그랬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는 문으로 들어갈 때 구원의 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문은 축복의 문입니다. 이 문은 은혜의 문이요, 이 문은 사랑의 문이요, 이 문은 기쁨과 우리의 평화의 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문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의 기쁨이 있고 우리에게 감사가 있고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이 넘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가 문이니 그랬습니다. 문이니. 이 예수 문으로 들어갈 만에 우리는 모든 걸 다 얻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얻을 수 없는 것, 이 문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얻을 수 있다는 걸 우리 주님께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은 오직 예수, 다른 어떤 이름도 주신 일 없다고 그러셨습니다. 저 불교의 석가도 아니요, 예, 저 누구의 부처도 아니다, 저 이만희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하마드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유일하게 이 땅에 오셨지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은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지금 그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입니다. 다음이 아니라, 내년이 아니라, 차차 지금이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에게 그 문의 문을 활짝 열어줄 때 우리는 그 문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뭐라 했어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러셨습니다.
아멘.
아버지의 정말로 그 문 아니고는, 예수님 아니고는, 예수 이름 아니고는, 예수님의 문 아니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랬었습니다.
아멘.
예수 문이 아니고 다른 문은 어떤 문이라? 강도니 그랬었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 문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육체의 연습은 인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진력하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소망, 구원의 소망은요, 은혜의 소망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세상에 어떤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요.
아멘.
지금 우리의 삶 속의 상황 보십시오. 사회를 봐도 소망이 없고, 예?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항상 우리에게 불완전하지 어떤 기쁨과 어떤 평화에 어떤 그런 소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큰 소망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노아를 방주를 지어놓고 지금 노아에게 모든 식물을 가져라는 거예요. 왜? 그 방주에 같이 들어가야만이 그들이 그 홍수 기간 동안 먹고 또 짐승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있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노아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노아는 그와 같이 하였다고 그랬었습니다. 아니요, 우리만 들어가면 됐죠. 짐승만 들어가면 됐죠. 무슨 먹을 것은 또 무슨 먹을 것이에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했다 그럽니다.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러면서 뭐랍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다 그대로 순종했다 그랬었습니다.
그 악한 그 모든 그 무리 속에서도 노아만이 하나님의 합한 자였고 의로운 자였고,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지라가였고, 하나님은 노아에게 모든 말씀 한마디 한마디 다 이룰 때에 노아는 어때요? 끝까지 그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것.
아멘.
이게 바로 노아의 믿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얻어지지만은 믿음도 한순간이라 주님 오실 그 순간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지금 믿고 당장 어려우니까 그걸 버릴 때는 그 사람은 구원이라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러나 오늘 노아처럼 방주를 지어가면서도 십이 년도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치면서 여러분들 그 주위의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비, 비난을 받았고 얼마나 많은 조롱을 받았겠어요. 응? 무슨 비가 온다고 지금 방주를 짓고 있나? 그것도 방주를 지으려면 바닷가에서 지어야지 무슨 산 꼭대기에서 방주를 짓고 배를 만들고 있나? 얼마나 조롱이 있겠어요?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 그 비웃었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도 노아는 거기에 좌우지하지 아니하고 그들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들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백이십 년 동안을 길을 막아가며 인내하면서 참으면서 그 방주를 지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갔지요. 예수님도 역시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심판의 경고를 하셨습니다.
아멘.
베드로서 삼 장 여러분들 말씀해 보세요. 이제 하늘과 땅은 동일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하나님은 어때요? 지금도 우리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이미 경고하셨어요. 그날과 그때는 그 시는 우리는 모르지만은, 아무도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그랬었습니다. 그날 그 시, 심판의 그날 그 시는 아무도 모르지만은 아버지만 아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날마다 늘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기를 깨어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아멘.
근신하라. 늘 눈을 열어라. 마음을 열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장 팔 절 말씀에 여호와의 교훈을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눈이 열려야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심판, 그 날, 그 시기에 우리는 갑자기 임할 때에 우리는 피할 길이 없다고 그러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다 이루리라. 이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그 모든 경고는 일 점 일도 빠뜨림없이 모두가 이룬다고 그랬었습니다.
아멘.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고 그랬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소망을 가지고 믿으며 인내하며 나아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노아의 홍수가 임했던 것처럼 마지막 이 시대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먹고 마신다고 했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리하리라.
아멘.
노아 그 심판 때와 같이 마지막 이 시대, 이 시대의 불심판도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심판하신다고 했었어요.
아멘.
노아 식구들이, 그 짐승들이 방주를 다 지어가지고 그 방주로 들어가는 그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지금처럼 먹고 마시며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뭐요? 심판이 임한다 하셨어요.
네.
그때 임한다 하셨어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에 하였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 너희는 쓸 것이 없음을 주의 날의 밤에 도적같이 이룰 줄을 너희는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의 이름과 같이 멸망의 홀연히 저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네.
노아의 홍수 때 마찬가지였어요. 방주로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도요, 자기 좋은 대로, 자기 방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누가 이야기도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노아가 그렇게 얘기해도 그 노아의 말을 안 듣는 겁니다. 심판한다고 이야기해도 듣지는 아니하고 귀는 막아버리고 오히려 비웃으며 오히려 조롱했다 그랬었어요.
아멘.
여러분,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요 아들 낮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 속에 속하지 않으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저 세상 사람 아니란 거예요. 빛의 자녀라 했습니다. 낮의 자녀란 거예요. 너는 내 자녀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세상 사람같이 자지 말고 근신하고 깨어 있다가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우리는 다 너희는 못되어 구원받을지라 그랬었습니다. 내게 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방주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 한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한 교회예요. 방주에 들어갈 때 그들은 보호받았고 구원받았습니다. 오늘날 마지막 이 시대에 마찬가지 이 몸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안에, 이 교회 안에 들어와야만이 우리는 어때요? 보호받을 수 있으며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왜?
아멘.
예수 피로 발라놓으셨기 때문에. 예수 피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늘 지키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우리는 달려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베소 이 장 이십 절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